남친의 의존도가 높아서 저에게 의심을 해서 시간을 갖는 중입니다. 제가 2주 후에 연락하려고 했는데 계속 관계에 대해서 모르겠다, 그만하는 게 낫겠다 하면은 그냥 놔줘야 할까요? 아니면 그냥 좀 더 쉴 시간을 줘야 될까요? 이거는 자유롭게 하셔도 돼요. 관계라는 걸 우리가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에 대해서 제안을 해야 되는 겁니다. 제 수업을 듣지 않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그냥 상황에 맞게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하는 게 기본입니다. 근데 우리는 거시적인 관점에서 이 관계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에 대해서 의도나 의지를 갖고 밀고 나가는 사람이에요. 근데 리스트노님이 이렇게 흔들리게 되면은 선장은 도대체 누가 합니까? 방금 이야기해드렸던 것처럼 남친의 의존도가 높아서 우리한테 의심을 하고 걔가 지쳐서 떨어져 있는 상황인데 걔가 이제 그냥 그만하는 게 낫겠다 그러면 놔줘야 되냐고요? 이 관계를 어떻게 밀고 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네 말대로 헤어지고 나서 몇 개월 있다가 다시 만나도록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해도 되는 거고, 근데 이걸 갖다가 어떻게 만들어 나갈지는 리스트노님의 선택이고, 그때의 남자친구의 반응에 대한 어떤 대처를 해야 될지는 그때 순간에 가봐야 되는 겁니다.